마이너스 78kg 브라운 블랙 결승전입니다. 춘천 주짓수 블레이크 선수 대 본주짓수 안산 한세야 고종훈 선수 경기고요. 고종훈 선수가 먼저 가드로 내려갑니다.
세팅. Nice. Nice. 하체 조심해, 하체. 하체, 하체, 하체. 오케이.
다리 뒤로 빼야 돼. 계속 무릎 꿇어야 돼. 무릎 꿇어야 돼. 무릎 꿇어야 돼.
무릎.
당겨. 다리끼리 꽉. 다리끼리 꽉.
블레이크 선수의 kneebar 시도가 있는데요.
다리끼리 꽉.
더 까요, 더 까야 돼.
꽈야 돼, 꽈야 돼, 꽈야 돼.
더, 돈다, 돈다.
꽈야 돼. 존나 까야 돼, 까야 돼. 안 돼, 안 돼.
발 뒤꿈치를 잡히면 kneebar 걸리거든요.
오케이, 뺐어요, 뺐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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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오케이.
발 뒤꿈치를 잡았지만 상대방의 몸을 조이지 못해서 결국 고종훈 선수는 sweep에 성공합니다.
또 setup해요.
하지만 sweep 점수 2대2로 동점.
오케이. 턱 당기고요.
블레이크 선수 choke를 시도하고 있나요?
턱 당겨야 돼, 턱. 오케이.
블레이크 선수 choke 잡은 것 같은데요. 지금 해설 자리에서는 자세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cross choke 잡았네요.
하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밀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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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오케이.
그립이 살짝 얇습니다, 블레이크 선수.
밀어 밀어 밀어. 종훈아 밀어.
덜 걸렸어요, 덜 걸렸어.
그렇지.
팔 계속 밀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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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네, 바로, 바로. 오케이.
이렇게 되면 baseball bat choke 갈 수 있거든요.
Holding.
그립을 반대로 잡은 것 같은데요, 블레이크 선수.
턱 계속 조이고 있어요.
종훈아 압박해 계속.
Half guard에서 계속해서 cross choke를 고집하려는 것 같습니다.
Holding.
이게 cross choke가 상당히 체력을 소모를 하는 choke이기 때문에 저렇게 오래 잡고 있다가 실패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체력적으로 좀 많이 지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흡. 4분이요. 4분 10초.
Half guard 상위 포지션에서 압박 패스 준비하고 있는 고종훈 선수. 고종훈 선수는 앞 경기에서도 압박 패스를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다리 들어와요. 다리 틀고. 오케이. 아직 안 빠졌어요. 아직 안 빠졌어.
블레이크 선수 앞 경기에 lockdown에 의한 octopus guard back take로 좀 재미를 봤거든요. 지금도 half guard high 포지션에서 lockdown setup을 했습니다.
종훈아 위로 올라가면 안 돼. Lockdown 걸렸으니까 위로 올라가면 안 돼.
하지만 고종훈 선수 가슴을 바짝 붙이면서 블레이크 선수가 겨드랑이를 차지 못하게 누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풀어야 돼. 뒤꿈치만 들어서 올려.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 땅으로 붙여서 가깝게 붙이려고 해야 돼.
그래, 다시.
엉덩이 쪽으로.
형 reverse half pass 생각하세요.
그렇지.
Nice.
그렇지.
끝까지.
남북, 남북.
남북. 돌아요, 돌아.
오케이.
Nice.
점수 들어갔어요, 형님.
압박. 3분이요, 3분.
3분 남았습니다.
팔 조심해, 팔.
빼요, 빼.
갑자기 들어오는 submission에 이상한 거 조심해야 돼, 종훈아, 항상.
블레이크 선수 side mount를 빼앗긴 상태에서 변칙적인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왜 종훈이한테 왜 놓치는 거야, 종훈아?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무슨 놓칠까
형님 빠져도 돼요. 빠져서 다시 해도 돼요.
종훈아, 팔 빼야 돼. 그쪽 팔 빼야 돼. 바이셉스 lock 조심하고.
뒤로 가야 돼요, 뒤로.
이두 조심해, 이두. 종훈아.
Arm lock 조심하세요. 오른쪽.
목 쪽에 걸린 팔도 조심해야 돼. 한 번에 틀어서 돌린다, 팔꿈치. 골반 밀착, 골반 더 밀착해야 돼.
2분 남았어. 2분.
2분 남았어, 종훈아, 2분.
상대의 오른발로 계속해서 파고드는 블레이크 선수.
2 minute round. 팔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좋아요.
왼팔.
그래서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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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돼요.
남북으로.
됐다.
팔 조심하고, 팔.
팔 조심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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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위험하면 아예 빠지세요, 위험하면.
뒤로 빠져도 돼, 괜찮아.
골반 쪽으로 빼야 돼요.
무리하게 포지션 잡을 필요 없어, 종훈아.
블레이크 선수 계속해서 변칙적인 있는데요.
뒤로 물러나도 돼요. 이게 왜 루치야?
아니, 왜 루치야?
아, 패스 가졌는데 왜 루치야?
패스하고 있는데 왜 루치야, 자꾸. 아, 패스 중인데 왜 자꾸 루치에 들어가.
형 1분 30초예요. 끝까지 집중.
팔만 조심해, 팔. 그치.
Nice. Nice.
둘, 셋.
골반은 그냥 밀어버리세요.
포지션을 성공합니다.
팔 빠졌어요. 오케이.
그렇지. 1분 남았어, 1분.
형이 카메라 때문에 뒤로 나와요.
1분 남았어요, 형. 형 그냥 하세요.
압박, 압박.
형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신경 쓰지 마.
그렇지, 좋아.
Nice. Nice.
그렇지.
50초.
성공하는 고종훈 선수.
50초 거기서 이제 버텨도 돼, 버텨도.
선수가 풀 서브에도
40초. 정훈아, 40초.
워낙
신경 쓰지 마세요. 형 할 거 하세요.
너무 심해, 너무 심해.
주현우 아까
좋아요, 좋아.
30초, 30초 형님.
천천히, 종훈아, 천천히.
골반, 골반, 베이스.
Lapel.
25초.
베이스.
20초.
20 seconds, push it.
S mount 가도 돼요.
아, 다 손 걸려. 종훈아, 무리하지 마.
형님, 무리하시면 안 돼요.
빠져요, 빠져.
뒤로 빠져.
빠져, 빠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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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고개 들고, 고개 들어.
뒤로.
10초 남았어, 10초. 8초. 7, 6, 5, 4, 3, 2, 1.
좋아요.
9대 0으로 블레이크 선수를 9대 2로.
자, 시상하겠습니다.
시상 바로. 동아 시상.
1위 고종훈, 2위 블레이크, 3위 이선호. 매트로 올라가세요. 하고 나서 퍼플 앱솔 결승하겠습니다.